지난 영상에서 1호선 첫 개통 구간을 완주한 대중교통비디오. 인천역에서 시간이 많이 남아 중전철 인천 지하철도 타기로 했습니다. 지금부터 인천 지하철 탑승기를 재밌게 봐주시기 바랍니다. 그럼 바로 가시죠.
오, 일단은 인천 지하철 구간에 들어왔어요. 1호선 타고 원효대까지 가보겠습니다.
신기한 마법의 에너지통.
자, 이제 왔습니다. 어? 오, 빠른 환승칸이 여기에서도 있네요. 아이씨, 초점. 됐다. 보이시죠? 어? 저 벌써 좀 갔다. 저 벌써 좀 갔다. 타자마자 출입문 파. 자, 얼마 안 지나 첫 번째 역인 동수역에 도착했습니다. 그리고 다시 발차합니다. 지하철이 파란색이다 보니 여기 벽도 파란색으로 해놨네요. 부평 삼거리역에 도착했습니다. 에? 무언가를 또 봤습니다. 저거 보세요. 미세먼지와 이산화탄소 아주 자세합니다.
6편성 바이! 이렇게 해서 인천 지하철을 타봤습니다. 다음에는 인천 지하철 2호선을 타보겠습니다. 오늘 영상은 인천 지하철 구간을 벗어나면서 마치겠습니다. 오늘 영상 여기서 마치겠습니다.